안녕하세요. 이너버스 김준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설치한 그 버추얼박스를 이용해서 설치했던 리눅스 machine을 이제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접속이 가능하도록 네트워크 설정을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우선 네트워크를 설정을 하기 전에 자, 일단 버추얼박스 쪽에서 이제 machine과 네트워크 연결이 가능하도록 일단 사전에 설정을 좀 진행을 해줘야 되는데요. 어, 이렇게 실제 생성되어 있는 machine에서 설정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네트워크 쪽에 보시게 되면, 자, 기본적으로는 연결되지 않음이나 뭐 호스트 전용 어댑터가 설치가 되어 있을 텐데 제가 일단 bridge 어댑터라는 형태로 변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 연결됨 상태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CentOS 식스에서 자, 설정을 바-, 잡아줘야 되는데요. 피씨에 자, sysconfig 밑에 네트워크 다시 스크립트라는 경로 밑에 이동을 해보시게 되면 아이에프씨에프지 다시로 시작하는 저 그 파일들이 존재할 거예요. 음, 저 아이에프씨에프지 다시 이티에이치 영이라고 하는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면 자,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죠. 자, 뭐 device 명칭 설정이나 뭐 device 타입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을 설정하는 부분인데, 저희는 자, 요 상단에 있는 다섯 개 항목만 수정하시면 돼요. 자, 제가 사전에 이제 수정을 해두었는데, 자, 이 아이피에이디디알이라고 하는 부분 쪽에 고정 아이피를 입력을 하시고요. 밑에 게이트웨이라고 하는 항목에 제 통신할 게이트웨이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netmask라고 하는 부분에는 자, subnet mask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on boot 영역은 이제 실제 부팅할 때 사용할지 여부이기 때문에 yes로 설정을 하시고, 자, boot proto 쪽은 static, 예, 고정 아이피를 방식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고 service network stop. 사전에 설정되어 있는 부분을 clear하기 위해서 다시 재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실행을 해주고 나면은 자, 아까 입력한 게이트웨이로 통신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정상적으로 통신이 되는 건 확인을 했죠. 네. 게이트웨이하고 통신이 정상적으로 되는 걸 확인을 하였으니까 실제 네트워크를 이용을 해서 접속을 하는 부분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추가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우 유명한 에스에스에이치 접속 툴이죠. 자, 그러면 백구십사 번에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창이 다른 쪽에서 또 이렇게 입력했던 아이디 패스워드를 해보면 네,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이렇게 네트워크를 설정을 한 이후에는 향후에 이제 이렇게 에스에스에이치 접속 툴을 이용을 해서 실제 브이엠 머신을 직접 뭐 키고 끄고 되게 활용을 하기보다는 자, 네트워크 이렇게 에스에스에이치 툴을 이용을 해서 이제 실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